자연환경 보호, 생활환경 발전, 그 사이의 균형을 지키기 위해 이천일 년 칠월 구일 토목공사업을 등록하여 이천육 년 팔월 이십이일 상호를 주식회사 명현종합건설로 변경하였으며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일 철근 콘크리트 공사업을 등록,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육일에는 상하수도 설비공사업을 등록한 합경일건설은 철저한 신념을 기반으로 완벽한 시공을 선보이며 건설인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도로, 교량, 철도, 물환경 수처리, 항만 등이 주요 공정이며 언제 어디서나 최적의 기술을 찾아내 가장 효율적인 시공으로 사람과 자연, 기술의 조화를 통하여 움직이는 모든 순간을 편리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공간의 가치를 높이며 아름다운 삶의 풍경을 만드는 내일을 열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